보면 어, 이렇게 보면 살짝 이렇게 보이시죠?
어. 어.
밀크 제형이에요.
우윳빛 로션 같은 제형이에요. 어, 이게 분사를 시킨 거고.
아, 정말. 아니 근데 지금 보니까 되게 그냥 촉촉하게 좀 부담 없다.
어, 나 오이 좋은데? 음.
왜 에센스라고 하면 너무 좀 끈적이는 것만 생각할 수 있잖아요.
음. 맞아요. 어. 음.
가볍게 쓸 수 있는.
좀 약간 스킨 같아, 토너.
그리고 헤어 오일이 왜 양조 잘못해가지고 모발이 뭉쳐가지고 떡지거나 이럴 수 있는데 이거는 스프레이 타입이니까 골고루 분사된다는 장점도 있고요.
음. 음.
이렇게 뭐 분사 타입 같은 경우는 별로 그런 시술을 별로 안 하죠. 뿌리고 난 다음 바로 빗으면 되니까. 근데 보통 사람들이 에센스 쓸 땐 딱 하자마자 바로 머리를 비벼요. 이러면 큰일 납니다.
음. 음.
머리카락이 있으면 머리카락은 이렇게 비닐 모양으로 되어 있거든요. 우리 생선 비늘처럼.
음. 어, 아까 <laughs> 교수님 머리도 봤어요.
근데 걔가 아까 봤죠?
어.
네.
약간
비비면 그렇게 돼요. 아까처럼 이렇게 막 일어나 비닐이.
모공 다 막.
네.
사진 띄워주세요, 사진.
비, 비닐 모양처럼 아래로 향해 있는데 그렇기 때문에 헤어 에센스를 딱 짜서 손에다 충분히 이거를 피고 난 다음에 머리 끝에 바르세요.
음, 음.
머리 끝에 살짝 바르고 좀 남은 거를 다시 중간 바르고 조금 더 위로 올라가고 이런 식으로 에센스를 발라주셔야지 모, 모발을 건강하게 할 수 있지 비비시면 절대 안 됩니다.
음.
그리고 또
음.
음.
하나, 웨이브가 있는 분들은 헤어 에센스를 바르실, 바르실 때 이렇게 비스시면 안 돼요. 웨이브가 풀어지거든요.
음.
그렇기 때문에 헤어 에센스를 하고 난 다음에 구겨주셔야 돼요. 이렇게
음.
음.
머리를 잡고 구기듯이 이렇게 꾹꾹 하시면은 웨이브도 살아있으면서 에센스가 모발에 충분히 적셔 들어갑니다.
음. 음.
음.